인도의 최근 억만장자는 오십팔 세의 전직 투자 은행가로 뷰티 스타트업이 이달 주식 시장에 블록버스터급 데뷔를 했습니다. 화장품 전자 상거래 사이트 Nykaa의 소유주인 FSN E-Commerce Ventures의 주식은 이번 주 뭄바이에서 거래를 시작한 이후로 급등했습니다. FSN E-Commerce Ventures의 주식은 발행 가격의 거의 두 배 이상으로 치솟았고, 이천이십 년 마지막 개인 자금 조달 라운드에서 평가액의 십일 배인 Falguni와 그녀의 십억 달러 이상의 설립자와 그녀의 여성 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몇몇은 최초 공개 상품을 출시한 후 투자자들로부터 열렬한 반응을 받았습니다. 올해 초, 식품 배달 대기업 Zomato는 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스타트업에 사용되는 용어인 인도 최초의 기술 유니콘이 되었습니다. Nykaa는 이번 달에도 유명한 공개 데뷔가 아닙니다. Paytm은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아이피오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에 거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